안녕하세요. 탁구 강사 이겨라입니다. 오늘은 세이크로 세이크 포어 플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보신 영상처럼 포어 플릭은 공이 짧게 왔을 때 다리가 들어가서 공 가까이에서 선제 공격하는 기술인데요. 이 기술은 연결 중에 커트공이 짧게 와서 선제한다거나 상대방 커트 서브가 짧게 왔을 때 먼저 선제, 그리고 복싱 리시브에서 선제를 하는 그런 기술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세이크 핸드 분들이 포어 플릭에 대해서 많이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세요. 그래서 세이크 포어 플릭 편을 준비했는데요. 자세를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공이 짧게 오기 때문에 라켓 핸드 쪽 다리가 공 가까이 들어가 줘야 합니다. 대부분 이제 오른손잡이의 경우 오른쪽 다리가 공 가까이 탁구대 깊숙이 들어가게 되는데요. 다리의 위치는 공이 어디에 떨어지냐에 따라서 라켓 핸드 쪽 다리가 가깝게 가깝게 따라가 줘야 합니다. 다음, 다리가 가깝게 따라가 주는 것과 동시에 팔을 앞으로 내어서 공 가까이 라켓이 공 뒤에 바로 위치할 수 있게 위치해 주는데요. 위치하는 것과 동시에 손목을 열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손목을 열어주는 이유는 우리가 커트 스트로크 할 때, 커트볼을 공격할 때 백스윙을 뒤로 뺐던 게 아니라 무릎 있는 아래쪽 방향으로 탁구대 아래로 뺐었죠. 그것과 같이 공이 하회전이 되기 때문에 아래로 공 밑으로 들어가서 임팩트를 해줘야 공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위로 쳐올리면서 공을 상대방 코트에 넘길 수 있게 됩니다. 손목을 열어서 공 가까이 들어가 주시는데, 이때 열 때 네트와 평행이 된다는 기분으로 라켓을 이렇게 열어주세요. 열어주면서 손목을 뒤로 제껴서 열어주시는데, 뒤로만 뒤로만 당겨서 열어주는 것이 아니라 뒤로 당기면서 약간 아래 방향으로, 약간 뒤쪽으로 내 몸 쪽으로 당기면서 약간 사선 아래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열어주십니다. 그래서 라켓이 탁구대 가까이에 붙도록, 그냥 가까이 뒤로 위치해서 뒤로 뺀다면 탁구대 이만큼 공간이 생기는데 그 공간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조금 더 공 밑으로 라켓이 들어가서 임팩트 전에 위치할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아줍니다. 몸이 가까이 들어가고 라켓을 열어줬을 때 팔꿈치의 이 각도가 펴져서 들어간다면 임팩트가 굉장히 어렵게 되세요. 그래서 팔꿈치를 굽힌 상태를 유지해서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. 팔꿈치가 90도 정도 직각에서 조금 더 열어준 각으로 들어가 주셔야지만 시선이 공을 가까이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공을 더 정확하게 보고 임팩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자리에 위치하셨다면 임팩트를 하셔야 하는데요. 박자가 중요합니다. 박자를 너무 빠르게 잡으시면 실수할 확률이 늘어나세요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박자 더 보고 공을 더 한 번 더 눈으로 확인하고 보고 친다는 느낌으로 임팩트 하셔야지 내가 원하는 정점에서 안전하게 내가 원하는 힘을 가지고 공에 힘 전달을 해서 임팩트를 시키실 수 있습니다. 많이 하시는 실수들 중 하나가 이제 자세를 알려드리고 공을 짧은 코스로 드리면 이제 여기로 공이 온다는 걸 아는 전제 하에서 연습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떠오르는 공을 빠르게 치세요. 공이 짧다고 해서 빨리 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짧을수록 공이 정점에 뜬 걸 확인하고 이렇게 정점에서 임팩트 할 수 있도록 치셔야 합니다. 빠른 박자라면 굉장히 위험한 수준에서 임팩트가 되기 때문에 정점에서, 그리고 한 번 더 기다리고 정점에서 치는 연습으로 몸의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. 실제 공이 왔을 때는 눈으로 공을 보고 그 다음에 다리가 들어가서 임팩트를 하기 때문에 따닥 하고 빠르게 치는 박자는 나오기가 힘드세요. 그래서 실전과 똑같은 연습으로 공을 보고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에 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플릭 처리에서는 스윙을 끝까지 다 붙이는 것이 아니라 손목으로 가볍게 짧은 스윙으로 빠르게 임팩트만 가지고 쳐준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되는데요. 우리가 갖고 있는 이 포어의 스윙을 가까이 들어가서 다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위치에서 손목을 앞쪽으로 툭 내던지듯이 열려있는 손목, 처음에 손목 말씀드렸죠. 약간 내 몸 쪽으로 당기고 탁구대 아래 방향으로 내렸다면 이렇게 제껴져 있는, 열려져 있는 손목을 닫아주는 느낌으로 상대방 테이블, 내가 보내고자 하는 코스 쪽으로 스윙을 짧고 빠르게 임팩트만, 손목을 탁 닫는 힘만 가지고 친다는 기분으로 하셔야 됩니다. 이때 마지막에 스윙을 탁 끝에서 잡아주시는 느낌으로 하셔야지만 손목이 마음대로 흔들리거나 놀지 않고 정확하게 힘 전달로 상대방 코트로 공을 떨어뜨릴 수가 있는데요. 길게 가거나 손목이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열려있는 손목을 상대방 코스, 내가 보내고 싶은 방향으로 바라봐주면서 멈추면서 마지막에 라켓을 꽉 잡으면서 흔들리는 스윙을 잡아줄 수 있도록 마지막 마무리를 해주셔야 합니다. 세이크, 포핸드 플릭 하실 때 주의하실 점 4가지. 팔꿈치를 펴서 들어가지 않는다. 그리고 공 가까이에서 손목을 약간 몸쪽 방향으로 제껴주면서 탁구대 아래쪽으로 흐르듯이 네트와 평행인 느낌으로 손목을 열어준다. 그리고 세 번째, 박자는 빠르게 하지 않고 하나, 둘, 셋 정박자에 치도록 노력한다. 또 마지막으로 스윙을 길고 크게 가져가지 않고 짧고 간결하게 친다는 느낌으로 스윙한다. 이렇게 네 가지 기억해 주시면 주의할 점 지켜주신다면은 좀 더 편안하게 포핸드 플릭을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아침 일찍 나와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아침 날씨가 공기가 굉장히 차갑게 느껴졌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